윤석열 대통령의 김건희는 도일 거예요. 정신적으로.
멘토요?
김건희 여사가
예,
김건희 여사가
멘토라고요?
예.
멘토라고요?
왜냐하면 우리가 듣기로는 검찰 간부 시절부터는 한 달 동안 용돈을 김건희 여사가 주면서 보스 기지를 기를 살려주기 위해서 예, 서포트를 해줬다라는 것은 이미 뭐 정치권에서 다 알려진 사실이고요.
음.
그 윤석열 대통령 입장에서는 자기가 전혀 접촉할 수 없는 사람들을 데려다가 조언을 해주고 또 일부 맞아 들어가고 이제 <laughs> 예, 결과적으로 예, 이번에 김종인 위원장이 쉽게 이 저 연결이 안 되니까 명태균을 앞세워서 결국 김종인
<laughs> 결과론적으로. 신기가 있구나.
네.
위원장도 연결시키고 그다음에 또 이준석 대표하고도 연결시키고
음.
음.
어, 이 이른바 무서운 그 이 어부인일 뿐만 아니라 멘토이자 그 윤석열 정부를 세우는 데 있어서 어, 나름대로 어, 이 개혁 그 개국공신이라고 어, 서로가 인정하는 사이라고 볼 수밖에 없을 것 같고요.
개국공신.
김건희 여사는 어찌됐든 이 정부에 있어서 자기가 일정하게 지분이 있다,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 것 아닌가.